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꼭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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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와, 찾았다. 요정의 집이야.
응? 어? 어? 우와, 얘들아, 저기 좀 봐.
<laughs> 빵야, 빵야입니다.
빵야, 안녕.
안녕. 빵야가 선물 갖고 왔어. <laughs> 어? 여기 선물.
빵야야, 고마워. 빵야야, 고마워. 근데 빵야가 갖고 온 선물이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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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궁금하면 선물을 풀어보면 되지.
어? 우와. 우와, 나도 좋았다.
삼촌이 빵야의 선물 보따리 속을 살짝 보여줄게. 뿅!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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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쏭달쏭 선물. 뭘까? 뭘 뭘까? 수수께끼 선물. 뭘까? 뭘까?
자동차 바퀴같이 보여. 붕 다니는 자동차 바퀴. 붕! 이렇게 이렇게. 난 어디든지 갈 수가 있어. 어, 모험 떠나고 싶어요. 아주 멀. 텔레비, 텔레비. 바다, 바다, 바다. 바, 바다에. 아니야, 칼라집이라고.
동그란 게 정말 바퀴 같다. 떼굴떼굴 굴러가겠어. <laughs>
저기 안에 깜깜하니까 터널 같다. 껌껌하고 빛이 오니까 재밌었어.
정말 캄캄한데 빛이 있네. 우와, 터널 맞네. 맞아.
뭘까? 뭘까? 이야, 찾았다!
삼촌이 힌트를 한 개 더 줄게. 이번에는 선물의 다른 쪽 모습이야. 호?
뭘, 뭘까? 뭘, 뭘까? 알쏭달쏭 선물 뭘, 뭘까? 뭘, 뭘까? 수수께끼 선물 뭘까? 뭘까?
열쇠 같아. 장기 문을 열 때 할머니가 썼어. 문 열어서 집에 들어갈 거야.
길다란 모양이 열쇠 같은 걸? <laughs> 이야, 대단해요.
차 트렁크 닮았어. 트렁크 안에 길쭉한 기계가 있어. 아무 소리도 안 나. 그냥 살살 돌아. 고장나면
자동차 속에 이런 기계 있어. 정말 닮았다. <laughs> 오, 정말 자동차 속 같은데? <laughs> 자동차 속에 기계가 진짜 많다. 찌찌빵빵, 찌찌빵빵 형아. 우와, 자동차가 움직이나 봐. <laughs>
난 이거 이렇게 생긴 이거 하고 이거 같다. 뿌뿌 소리 나는 트럼펫. 저기 세 개가 트럼펫 누르는데요. 삐, 삐, 삐 이렇게 누르면서 후, 후, 후. 처음에 동그란 데는 어, 트럼펫 앞에 부분이고 저렇게 동그란 데는 누르는 부분인데 어, 옆에 부분이야. 뿌뿌뿌뿌뿌뿌 뿌뿌뿌뿌뿌뿌.
정말 트럼펫에 달린 버튼 같아. 빰빠라밤 빰빰빰 빰빠라밤.
응, 그거 너 말이 맞아. 너 거. 뭐? 아까는 빠빠라 뚜루 뚜두. 저거 또 다른 거 뭐같이 보여? 이 나뭇잎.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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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왔다! 왔다!
음, 아직도 모르겠니? 그러면 우리 다른 친구들한테 힌트를 달라고 해볼까? 뿅!
안녕, 요정들아. 내가 힌트 줄게. 이거는 우리 영어 선생님이 갖고 온 거야. 삼촌이 잘 불어. 색깔은 황금색이야. 나팔꽃처럼 생겼어. 띠띠띠띠 소리가 나. 뭘까, 뭘까?
뭘까 뭘까? 수박.
넌
황금색이라고 했는데 왜 수박 같아? 어! 기억난다!
그럼
파인애플이 금색이라고 했잖아. 금색 아니야, 파인애플. 황금색이고 선생님이 잘 본다고 했어요. 대답해!
그럼
땡이야. 휘파림 소리. 현준아, 넌 뭐 같아? 음, 오토바이.
오토바이.
다른 오토바이. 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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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
너
다들 왜 나, 내 생각이랑 틀린 거야?
다들 생각이 있으니까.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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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사진 좋아한다!
너희들을 위해 삼촌이 힌트를 하나 더 가지고 왔어. 이번에는 선물에서 나는 소리를 들려줄게. 앞에 있는 마법의 소라 껍데기에 귀를 쫑긋 기울여봐. 뾰로록!
자스민 노래. 라라라라. 신기하다. 너무 좋아했어. 너무 좋아. 음, 바이올린. 이렇게 하니까. 근데 바이올린 아닌데? 어, 바이올린 소리는 이런, 이런 소리야. 나나나나. 그리고 트럼펫 소리는 이거고. 뚜뚜뚜뚜. 뚜루루루. 이 소리야. 바이올린은? 네. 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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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따루 뚜뚜리. 와,
음, 뭘까? 뭘까? 오늘 빵야가 준 선물은 바로 뿅! 우와! 트럼펫이네?
내 말이 맞았다! 내 말이 맞아! 내 말이 맞았다! 우리 둘이 맞았다! 빨리! 어때? 나 잘 맞추지? 나도 잘 맞추지? 나도 잘 맞추지?
나도.
나도!
터널처럼 깜깜한 이곳은 트럼펫의 소리가 멀리 멀리 퍼질 수 있게 한대.
꼭 수도꼭지처럼 생긴 이곳을 누르면 트럼펫이 여러 가지 소리를 낸대. <laughs> 우와. <laughs> 그래서 빵야의 선물은 트럼펫!
트럼펫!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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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쏭달쏭 선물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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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수께끼 선물 탭으로 높고 낮은 음을 내요. 멀리 멀리 예쁘게 퍼져라 퍼져 빰빠라 경쾌해요. 빵야의 선물 트럼펫.
선물! 빵야야 고마워. 이 선물 받았어. 빠빠르르루 빠빠라루루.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야 삐야 빵야 빵야 신난다 티비 유치원.
신난다 티비 유치원.